자, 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 에피소드가 나와 있는데 이 각각의 에피소드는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각각의 에피소드를 살펴보면서 또 이 본 단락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에피소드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이 지리적 이동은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주로 활동을 하시고 이제 갈릴리를 떠나서 예루살렘에 드디어 21장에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곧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이 예수님의 사역의 주 활동 무대였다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지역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장소로서의 어떤 활동 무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리적 이동은 굉장한 의미가 있고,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에 이제 오셔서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것은 선지자의 말씀의 성취라고 5절에 나와 있습니다. 21장 5절에 보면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62장 11절 말씀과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핵심이 뭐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 겸손한 왕으로서, 평화의 왕으로서 지금 입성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 그 앞에 쫙 펼쳐놓고 마치 이것은 왕의 카페트와 같이 왕이 이제 진정한 이 유대인의 왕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 그 열망으로 이 예수님 앞에 자신들의 겉옷을 쫙 펼쳐놓고 그리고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이는 이 대중들의 심리가 지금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는데, 이 군중들, 이 대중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병자도 고치시고 또 자연 만물도 다스리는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진정한 왕으로 등극할 것을 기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왕이라는 것이 그냥 종교적인 왕이 아니라 정치적인 왕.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강대한 나라로 만들고 그래서 전 세계의 패권을 쥐게 될 이스라엘을 꿈꾸면서 지금 이렇게 예수를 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리들의, 이런 군중들의 심리와는 다르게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예수님이 제왕으로, 힘 있는 능력 있는 왕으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왕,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는 것 자체가 이상하게 보이는데 나귀 중에도 어린 나귀를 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만약에 그 장면을 이렇게 목도하고 있다면 코미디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 나귀라는 것은요, 성인이 탔을 때에 거의 발이 지면에 닿을 정도로 굉장히 어색한 상황이 연출되는 것입니다. 좀 보기가 민망할 정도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은 좀 코미디 같고 제왕이 타기에는, 만왕의 왕이 타기에는 너무나 어색한 그런 짐승이에요. 좀 코미디와 같은 장면이죠. 예수님이 굳이 뭐 백마라든지 또 잘 길들여진 그런 멋진 말을 탄 것이 아니라, 또 그렇다고 나귀를 탄 것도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탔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상징하는 바가 큰 것입니다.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평화의 왕으로, 겸손한 왕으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신 것이죠. 어쨌든 군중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환영하고 높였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은 어땠는가? 예루살렘은 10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가 누구냐? 예루살렘은 한결같이 예수님에 대한 반응이 소동이었습니다. 소동. 마태복음 2장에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동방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말할 때에 예루살렘의 반응은 소동이었습니다. 2장에서 동방박사들이 이 아기 예수께, 만왕의 왕 되신 아기 예수께 경배할 때에 예루살렘은 경배하는데 실패했을 뿐만이 아니라 소동밖에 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21장에서 예수님이 다시 만왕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소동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복음서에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지역은 굉장히 부정적인 지역입니다. 끊임없이 불순종하는 지역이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지역입니다. 굉장히 부정적인 지역이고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소동 외에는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이들의 영적 상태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예루살렘의 입성에 대한 이 사건은 예수님이 사람들이 기대한 바와는 다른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을 의미하고, 그러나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평화의 왕, 진정한 메시아로서 지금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예수님이 이 12절부터 17절까지 성전을 정화하시는 사건이 나오는데 이 사건의 의미 또한 상당히 큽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중심부죠. 그 이스라엘의 중심부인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제일 먼저 들어가신 곳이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중심부가 예루살렘이라면 예루살렘의 중심부는 성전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예수님이 목도하신 장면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이 핵심 장면이 경배나 예배가 아니라 장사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라도 1년에 3번 성전을 방문해서 제사를 드려야 됐습니다. 그들에게 3대 절기가 있었기 때문에 성전을 방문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고, 그 외에도 그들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또 성전에 방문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루살렘에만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지방에서부터 짐승들을 끌고 와서 성전에서 예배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기 혼자 오는 것도 벅차고 힘든데 짐승까지 끌고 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어려웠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 어려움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성전 앞에서 짐승을 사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서 짐승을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되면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값싼 짐승을 구입해서 비싸게 팔려고 하고, 또 구입하는 자들 입장에서는 제사하러 온 자들, 이 구입하는 자들 입장에서는 싸게 돈을 주고 좋은 짐승들을 사기 위해서 또 애를 쓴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예배가 주 목적이 아니라 오히려 어떤 짐승을 살 것이냐 또는 어떤 짐승을 팔 것이냐가 목적이 되어버리는 그런 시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또한 성전에 오면 1년에 두 번 성인들은 이 성전세라는 것을 내야 했습니다. 그 성전세를 낼 때에 오직 이 두로라고 하는 이 동전만 낼 수 있었어요. 두로 동전만 낼 수 있었는데 그 당시 사람들은 두로 동전만 쓴 것이 아니라 로마 화폐도 썼고 또 헬라 화폐도 썼고 또 각자 지방마다 다른 동전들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와서 이 동전을 교환하는 것이죠. 그렇게 환전이 일어나면서 또 환전세를 받는 것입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 또 환전세를 사고 내고 내지 않고 이런 문제들이 또 발생하면서 또 그것이 장사하는 것이 된 것이죠. 어쨌든 간에 예배가 핵심이잖아요. 성전에 와서 예배가 핵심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핵심인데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이 풍경은 예배가 핵심이 아니에요. 장사하는 자들 입장에서는 더 많은 이익을 얻는 것이 핵심이고 또 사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싸게 구입할 수 있을까? 이것이 핵심이 되어버린 것이 성전이 된 것입니다. 예배는 두 번째, 세 번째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성전의 본 기능은 약화되어지고 오히려 부수적으로 성전에서 해야 할 그 예배의 그 부수적으로 돕는 기능이 핵심이 되어버린 것이 성전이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마음에 분이 나신 것이죠. 그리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결국은 성전이 성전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 중심의 성전을 인간 중심의 성전으로 전락시켜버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성전은 어떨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 중심적인 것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중심이다라는 것의 가장 어떤 극단적인 표현이 예배거든요. 예배든 기도든 그런 것들의 어떤 가장 중요한 목표, 또 그 표현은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가장 극단적인 방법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교회에 가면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예배의 거룩함이나 또 예배의 은혜가 핵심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사람들이 핵심이 되고 프로그램이 핵심이 된 교회를 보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이 중심이 된 교회, 사람들이 중심이 되고 프로그램이 중심이 된 교회가 모습이 교회의 핵심이라면, 그러면 과거에 이렇게 성전이 장사하는 곳이 되었던 것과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성전다워야 되는데 성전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누림교회 성도들은 예배의 중요성을 깨닫고 완전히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이것에 우리가 가장 주안점을 두고 그렇게 행해야 할 것입니다. 18절부터 22절까지는 예수님이 그 다음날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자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저는 과거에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실질적으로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먹는 것을 그렇게 밝히시는 분이 아닌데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이렇게 마음에 분이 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그 저주하신 나무를 향하여 다시는 열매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고 굉장한 의아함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먹을 것을 이렇게 밝히셨나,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열매를 먹고 싶으셨는데 그것을 못 먹어서 이렇게 마음에 분이 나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이 예루살렘의 영적 상태를 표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마치 예루살렘의 지금 영적 상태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스라엘의 중심부인 예루살렘에 오셔서, 그리고 그 성전 안에 들어오셔서 무엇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열매를 찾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열매가 없어요. 이스라엘의 중심부, 이 심장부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무언가가 있는가를 찾으셨지만 찾을 수가 없어요. 다 종교적 위선에 빠져 있고 이 어떤 종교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성전은 장사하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무화과 나무에 빗댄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 없음. 그래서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는 결국은 지금 예루살렘의 영적 상태, 열매 없는 상태를 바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셨을 때 제자들이 보고 깜짝 놀라서 어떻게 이렇게 무화과 나무가 말랐느냐? 그때 예수님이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에 된 일뿐만이 아니라 이 산을 들어서 저 산으로 옮겨진다 할지라도 그렇게 될 것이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 너희들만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지금 이스라엘의 중심부, 그 종교의 중심부인 이 예루살렘 성전에 와도 믿음 있는 자들이 없다. 하나님께 제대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이 없다. 그런데 제자들 너희들만이라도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에피소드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세 번이나 수난 사건을 예고하셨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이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십니다. 어린 나귀를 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지금 제왕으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기도하는 곳이었지만 사람들은 사람 중심의 시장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이윤을 창출하는 곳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너무 큰 분을 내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전을 어떤 곳으로 만들고 있을까요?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무화과 나무의 열매 없음은 이 예루살렘 성전의 열매 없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결국은 신앙에서 핵심은 열매 맺는 삶입니다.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이 살아가지 않고 열매 맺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